안녕하세요. 교수님. 5개월마다 하는 피검사가 1년 이내 추가검사 재검사에 속하는지요? 수치만 보다가 2020년 12월에 오메가3를 90일 처방받은 적도 있어요 라고 했어요. 이건 다른 얘기를 다 떠나서 2020년 12월에 오메가3를 90일 달 이상 처방받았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5년 내에 고지사항에 들어간다. 추가검사나 재검사나 이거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야. 내가 이럴 때 항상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말씀드렸지? 저 새끼 죽여버릴 거야. 그래서 칼로 딱 찔러서 죽였어. 죽였으면은 일단 살인죄잖아. 근데 그 사람이 입고 있던 옷도 찢어진 거 아니야. 그러면 요거는 형법적으로 재물손괴죄가 들어가는 거예요. 따라서 살인죄 플러스 원래는 재물손괴죄가 돼야 되는데 우리나라 법은 다른 나라 법하고 틀려요. 뭐냐? 제일 큰 쪽으로 다 몰리는 거야. 살인죄가 커, 재물손괴죄가 커. 당연히 살인죄가 크잖아. 그쪽으로 다 흡수돼 버리는 겁니다. 알겠죠? 그래서 이거는 뭐냐? 추가검사, 재검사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오메가3를 90일 동안 처방을 받았기 때문에 이것도 먹었느냐 안 먹었느냐와 상관없어. 처방받으면 끝나는 거예요. 처방을 받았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고지 대상이다. 알겠죠? 그러면은 할증으로 들어갈 겁니다. 이건 한 40-50% 할증 들어갈 수 있어요. 아셨죠? 짜이님.
초특급의 보험알기 보험대리점 이희강 FC는 다수의 보험사와 계약 체결 및 대리 중개하는 보험 설계사이고 보험회사로부터 보험계약 체결권을 부여받지 아니하였습니다. 이희강 FC는 해당 상품에 대해 충분히 설명할 의무가 있으며 가입자는 가입에 앞서 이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받으시기 바랍니다. 보험료 중 일부를 금융 투자 상품을 취득 처분하는 데 사용하거나 그 밖의 방법으로 운용한 결과에 따라 보험금 또는 해약 환급금의 손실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. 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자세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상기 내용은 모집 종사자 개인의 의견이며 계약 체결에 따른 이익 또는 손실은 보험 계약자 및 피보험자에게 귀속됩니다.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.